자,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이종석, 어, 에이브이아이님 감사합니다.
네,
어서오세요. 예, 굉장히 빨리 들어오셨는데요.
네,
예, 저 일단 화면 조정 좀 할게요.
네.
예, 목소리도 좀 되게 역겹거든요.
네, 알아요, 저도.
예, 족같으니까, 예, 하실 거, 하실 거면 빨리 해주세요.
네, 네, 나갈게요.
아, 야, 이거 코너 진행하고 있었는데.
아,
아니, 그냥 해주시면 안 돼요? 듣는 편지, 듣는 편지.
내 손잡고
아, 된장찌개, 된장, 아니, 된장찌개, 된장찌개 해줘요, 된장찌개.
된장찌개를 좋아해, 김치찌개를 좋아해. 지민님.
쌍화점에 쌍화 사러 들어갔더니.
<laughs> 이 새끼 뭐야, 씨발, 뜬금포네. <laughs> 뭐야, 이거, 병신아. 쌍화점? 노래?
네.
예, 안녕하세요.
뭐 준비됐어요?
예, 제오공화국에 나오는 이승만 대통령.
<laughs> 해봐.
나 이승만이야. 이 새끼들, 저, 어, 쪽발이 새끼들 민주주의에 총칼을 내밀고, 어? 여보세요. 나 이승만이라니까. 이 쪽발이 새끼들 총칼 들고 가는 거 다 죽여버려.
아, 재밌다. 아.
이 새끼들.
<laughs> 야, 그거, 그거, 제오공화국이 그, 저, 그게 재밌는데.
쌍놈의 새끼들이요.
너 이 반란놈 새끼들! <laughs> 내 땡!
이 반동놈의 새끼들이.
이 반동놈 새끼들! 어, 쇠파이프님.
야, 저기 쇠파이프 갖고 와봐. 어, 갖고 와봐, 빨리. 갖고 와봐, 연장 갖고 와. 이 새끼가 너무 뒤졌다. 오빠, 이따 말리지 말아라, 오빠.
지수사건.
여자애가 얼마나 무서우면 병신 새끼야, 여기까지 왔겠냐, 이 또라이 새끼야. 정신 나간 새끼야. 여자애가 얼마나 무서우면 여기까지 왔겠냐고, 임마. 생각을 해봐.
아, 씨발.
여기서 뭘 뭐해, 밥 먹고 그러고 니 무서워갖고 여기 피해 있지, 병신아. 아따, 무섭네! 아따, 무섭다.
<laughs>
나 거짓말이게 아시죠?
막 그냥 신고하자.
너, 여기서 더 저기 할 거면은.
지수사건, 씨발. 아, 나 다음에 좀 썰 풀게, 얘들아. 존나 재밌어. 이병헌님.
네, 반갑습니다.
우와. 오!
영이 영원입니다.
우와! 오, 씨발, 뭐야?
영, 아예,
야, 너, 야, 야, 너 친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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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오, 씨발, 존나 똑같아.
예, 반갑,
오!
예, 토크온에 가끔 가다 보면 연예인분들 몇 분 계시거든요. 아, 예, 코트 형님 되게 만나뵙고 싶었는데,
어, 나도 너 보고 싶었어. 이병헌 나 존나 좋아하거든.
예, 이렇게 또 만나뵙게 되네요.
어, 와, 목소리 너무 똑같다. 이병헌 그, 저 명대사 뭐 있지? 너 뭐 개인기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따라해보거라.
어, 어.
따라하지 않았네. 뭐 이거는 아니요, 타는 건데.
단언컨대 그래. 내가 브금 깔아줄 테니까 네가 그냥 하면 돼.
예, 좋습니다.
혼자 하면 돼, 넌 그냥. 시작.
메탈에게는 영원히, 아, 다시, 다시 하게, 다시, 다시.
아이, 개새끼 뭐 하는 거야? 다시 가자.
아주 이 대사를 외울 수가 없어가지고.
어, 어. 자, 시작.
메탈에게도 영혼이 있다면 물불을 두려 않고 뛰어드는 용기와 어떤 시련에도 상처받지 않는 강인함, 차갑지만 약한 자를 감싸안는 따뜻함을 가졌을 것입니다.
와.
단언컨대 메탈은 가장 완벽한 물질입니다.
와.
<laughs> 아, 괜찮아요.
이야.
어, 다른 거 가능합니다.
오, 잘한다. 어?
김윤석 씨.
김윤석? 뭐야?
예.
아, 해봐.
<clears throat> 어이, 너는 다르다고? 너는 깨끗하다고? 아빠도 괴물인데 너도 괴물 해야지.
오, 파, 화이, 김윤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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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 어. 야, 다른 거 뭐 해봐.
한석규 씨.
한석규 해봐.
예. 아, 이 나쁜 놈들은 경찰이 됐어요. 아, 이 개새끼야.
아, 이거 뭔지 알아. 그 저기 뭐야, 그거잖아. 영화 구타의 발작.
네, 네, 맞아, 맞아.
어?
네.
존나게 때린 새끼는 경찰이 됐어요.
아이, 코뱅이. 아이, 코뱅이 새끼야. 아, 이 개새끼 봐라.
야, 아이, 야, 아프리카 아이디 줘봐봐. 내가 진짜 퀵비 줄게. 어, 이 새끼 잘하네.
네, 그래서
음.
좀,
어, 그래. 경원아. 아, 고맙다.
네.
불꽃 임신 전학생님. 철구 나오겠지 또. 아닌가? 씨발 새끼가. 롯데리아님.
배고프심 허전하심 일편단심 착한 점심.
착한 점심 이천구백 원부터 올해도 쭉.
착하다.
별의 별 미친놈들 다 있네. 명탐정 보배님.
나가 억울해요. 무슨 증거로 이러는 거죠?
이 새끼가 진짜 I G P M Q P R D I 한두 번이 아니야. 어? 경찰서 가고 싶어, 이 새끼야!
<laughs>
진짜 한두 번이 아니야. 어? 아.
미친 새끼.
십 년 동안 울면서 후회하고 다니는데 널 그러면 안 됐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하냐? 이 새끼들아.